안녕하세요, 유얼파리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트랜스포머 에이지 오브 더 프라임 디셉티콘 크래셔입니다. 네, 영어라서 발음이 어렵네요. 네, 국산항고는 이름도 쉬운데 네, 디셉티콘 크래셔 어렵습니다. 네, 입에 안 붙는 거겠죠? 네, 제가 오랜만에 리뷰를 하는데요. 한 2주 만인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좀 바쁜 것도 있었고, 네, 몸 상태도 안 좋아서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네요. 원래는 이번 주도 좀 쉴까 했는데 또 너무 업로드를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보관하고 있던 트랜스포머 제품을 가져왔습니다. 제가 사실 트랜스포머 시리즈는 리뷰를 그렇게 잘 하진 않아요. 네, 왜냐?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옵니다. 네, 뭐 헬로카봇이나 메카드는 잘 나오는데 네, 뭐 노력에 비해서 안 나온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래서 잘 안 해요. 네, 그래도 오랜만에 또 리뷰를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네, F1 자동차가 로봇으로 변하는 컨셉입니다. 네, 마음에 들어요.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데 네, 아직 한국에서는 대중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개봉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트랜스포머가 이 변신 난이도가 이 제품에 따라서 너무 차이가 커요. 어떤 거는 진짜 쉬운데 네, 어떤 거는 어렵습니다. 네, 제가 막 그 설명서 안 보고 변신을 못한 것들도 좀 많아요. 네. 아무래도 이게 좀 뭐 연령대가 뭐 8세 이상이라고는 돼 있지만 네, 생각보다 성인들이 많이 좋아하거든요. 성인들이 많이 구입하기도 하고 네, 그래서 리뷰도 어렵습니다. 네, 원래 먼저 좀 해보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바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헤맵니다. 네, 근데 또 이 트랜스포머가 또 그런 재미가 있죠. 네, 변신.
익숙해져야 되는데 항상 쉽지가 않네요. 자, 개봉을 완료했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네, 18단계로 로봇에서 차로 변신이 가능하다. 네, 이렇게 돼 있는데 저것도 많이 해봤을 때죠. 많이 해봤을 때 딱 그 정도. 저기서 얘기하고 있는 18단계에서 변신이 가능해요. 네. 자, 일단은 처음에 꺼내면은 바로 로봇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맞나? 네. 잠깐만. 이렇게겠죠? 그리고 무기. 항상 이 트랜스포머 시리즈는 뭔가 포장이 좀 너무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이게 안전하죠. 그냥 이걸로 막 쌓아놓은, 네, 좀 뭔가 적응이 좀 안 됩니다. 항상. 네. 사이즈는 굉장히 작습니다. 네. 제가 즐겨 다루는 헬로카봇 시리즈로 비교를 한다면은 이만한 사이즈가 있었나요? 네, 유니크루저 미니? 아니면은 하이퍼빌디언에 있는 작은 카봇들. 네, 한 그 정도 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무기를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네. 자, 이거 좀 빡신데? 네, 처음이라. 이게 하다 보면은 또 이게 또 약간 좀 헐거워져요. 좀 빡세네요. 안 들어간다. 들어갔다. 네. 이렇게. 네. 얼굴은 뭔가 좀 파라오 같기도 하고. 네. 얼굴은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. 뭔가 낯설다고 해야 되나? 네. 자, 관절은 네, 허리. 네. 트랜스포머는 일단은 라쳇 관절, 이런 작은 제품은 라쳇 관절은 거의 없는데, 네, 그래도 웬만한 포징이 다 가능하게 웬만한 관절은 다 들어가 있어요. 네, 얼굴도 네, 들어가고 허리도 돌아갑니다.
네, 이 어깨 부분도 이렇게 앞뒤로 가능하고 이렇게, 네. 되게 관절이 라쳇 관절이 없어서 그냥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. 되게 시간이 지나면 딱지가 될 수 있으니까, 네, 많이 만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네. 장난감인데 만지지 말라니. 네. 어쩔 수 없어요. 네. 팔의 횡관절, 팔목 관절, 손까지 다 됩니다. 네, 손에서 자체적으로 회전 기능은 없고요. 네, 무릎도 다 들어가 있고, 네, 발도 나름 관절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자, 이제 자동차 모드로 한번 변신을 해볼까요? 긴장됩니다. 네, 과연 할 수 있을지. 일단 F1 자동차라고 생각을 하고, 네, 일단은 손, 네, 딱 봐도 여기 들어가게끔 돼 있잖아요. 이게 단가? 아닌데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반대쪽을 한번 해보고, 네. 이게 단가 본데요? 근데 이 구멍이 모르겠습니다. 일단 그냥 해보죠 뭐. 네, 처음부터, 네, 막히고 있어요. 설명서를 보라는 신호 같은데, 네, 손은 항상 헤맵니다, 저는. 이렇게 했죠? 이게 이쪽으로 하면 안 되는데. 포기. 그래서 설명서를 봐야죠. 네, 자, 순서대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 자, 로봇 모드였다고 생각을 하고, 네. 아이, 설명서가 괜히 있는 게 아니죠. 네. 야, 자, 이렇게 했으니까, 네. 순서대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 근데 발을 이렇게 올리고, 그 다음에 팔은 접어줬고 얘를 올리고, 예, 여기까지는 뭐 맞았네요. 얘를 돌려주고, 예, 여기까지는 뭐 비슷하게 했었는데 얘를 발, 이렇게 접어주는 거였어요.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못했죠. 그 다음에 또 돌아간다는 건데, 예. 여기에 또 돌아가는 구조가, 이걸 한번 넘겨야 되는구나. 응? 부러지지 않겠죠? 응? 얘는 잘 넘어가는데, 이게 아까 그냥 할 때는 이게 잘 안 넘어가가지고, 예, 이게 타고 넘어가야 되는데 빡셌습니다. 어려워요. 네. 자연스럽게 넘어가면, 네, 그러려니 할 텐데. 제가 지금 수집하고 있는 트랜스포머 시리즈도 오랫동안 안 하잖아요, 변신을. 오랜만에 이제 하려고 하면은, 또 잘 못해요. 그리고 막 불어먹고 이상하게 또 잘 부러집니다. 그래서 거의 좀 장식만 해놓고 있죠. 이게 또 여기 이 홈을 따라서 통과를 해야 되는데, 어렵습니다. 네. 여기 튀어나온 게 있어요. 이게 여기 라인을 타고서 접해야 돼요. 지금 부러질까봐. 네. 그래도 새 거는 잘 안 부러집니다. 이게 오래되면 부러져요. 플라스틱이 썩는데 몇천 년, 천년 간다고 그러는데 제 경험상, 네, 오래되면은 애들이 약합니다. 막 잘 깨지고. 여기까지 왔습니다. 자, 그 다음 뭘 돌리는데, 뭘 돌리는데, 이 바퀴를 이렇게, 어렵다. 저만 어려운 건가요? 네. 힙장. 이거를 머리에서 분리를 해서, 오케이. 너무 복잡해요. 왜 아이들이 좀 힘들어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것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잘 하겠죠? 네, 만만해 보이는 거는 그냥 제가 얘도 이게 다 꽂아줘야 되는데, 됐습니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힘드네요. 한 3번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한 2번 가지고는 잘 안 될 것 같습니다. 3번. 또 이렇게. 와, 너무 오래 걸렸다. 바퀴도 잘 안 굴러가요. 지금 이 트랜스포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조가 많거든요. 바퀴도 후크로 딱 꽂아서 그냥 들어가는 방식. 네, 그래서 이 굴림성이 좋진 않아요. 이게 카봇이나 또봇 이런 제품들은 여기다가 리벳을 박거든요. 그래서 잘 돌아가는데, 트랜스포머는 그냥 이렇게 박아 놓습니다. 네, 디자인은 이렇게.
멋있죠? 아, 이거 로봇으로 한 번 더 변신해야 되는데, 일단 전 전시를 로봇 모드로 해놓기 때문에, 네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네. 아이고, 뭐 또 한번 해봤다고 잘하죠? 네. 아는 부분까지는 이것도 미리 접어놔야지. 이거 맞아. 네, 좀 빡셌던 부분. 아, 네. 야, 네. 이게 또 한번 해봤다고 어렵지 않게 하네요. 발, 또 이렇게. 아이고, 맞아. 이거 제껴줘야 되는데. 네. 발. 이렇게. 금방 했습니다. 아, 계속 보니까 멋있네요. 네. 자, 오늘은 트랜스포머 에이지 오브 더 프라임 디셉티콘 크래셔, 네, 변신 조립 리뷰였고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